일곱, 여덟, 아홉.
기합 크게 놓고 출발해야지.
네.
준비 출발! 자, 준비. 무릎 많이 쳐올려.
무릎 많이 올리고.
네, 안 보고. 발 떨어지면 안 돼.
출발! 당기는 옆구리, 팔꿈치가 뒤로.
저희가 지금 저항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고 차니까 어떻게 됐어? 상체가 뒤로 빠지지, 맞지? 네. 똑같은 거야. 밑에 발에 힘을 강하게 주고 저항이 있는 상태에서 앞차기를 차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된다고. 알았지? 네. 밑에 발에 힘을 강하게.
그렇지. 손등 예쁘게 모아라. 지연이. 그렇지.
하나, 둘, 둘. 완전 내려, 완전 셋. 아홉, 여섯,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아홉.
여기서.
쉬는 시간인데도 열심히 훈련하네요. 훈련 효과 알고 훈련하는 거 맞죠?
네.
그래, 운동 효과를 알고 해야지. 맞죠?
예.
강하게 차고 타켓을 하나 그대로 뒤로
자, 이건 어떻게 이길 거냐면 아랫다리 발목에다가 받치고 위에 다리 여기다 올릴 거야. 요렇게. 좋아, 더 좋아, 좋아, 좋아. 내 정도는 다 써야 돼. 좋아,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